자, 모처럼 구포대교로 올라갑니다. 잔뜩 찌푸리 있네요, 날씨가. 하준아, 지하철이다. 요 지하철 교각하고 구포대교 사이에 옛날 진짜 오리지널 구포다리가 있었는데 태풍 매미 때 유실이 돼가지고 섣부르게 철거를 해버렸습니다. 그냥 두가지고, 응? 자전거나 뭐 사람만 다니도록 했으면은 참 명물이 될 텐데 너무 성급하게 철거를 했어. 구포대교를 달리고 있습니다. 아, 이거 뭐 풀을 좀 뽑든지 해야지. 이거 뭐, 아이고. 바람이 쌩쌩 붑니다. 이거 또 비 오는 거 아이가? 자, 오늘 김해 쪽으로 여행을 하기 때문에 오늘 뭐 엠티비를 한번 내봤습니다. 하준아, 또 지하철이다. 우리 손주는 좋아하는데 할아버지 기차다 가는데.
가주라! 또 기차다! 이 길이 나는 위험하더라고. 지금 갓길도 없고 조심해야 돼. 최대한 바깥쪽으로 붙어가지고. 아, 강서구청역이지요. 오늘 뭐 김해까지 갑니다.
이 킬로미터를 이동하였으며 십칠 분이 경과되었습니다.
야호! 땀이다! 강서구청역 버스.